자, 오늘은 천년초. 이 천년초 이거 작년에 심고 남은 거 바닥에 놨는데 지금 얘가 지금 썩었습니다. 많이. 이게 천년초입니다. 잔가시가 무지하게 많습니다. 이거 지금 저쪽 밭에 옮겨서 과연 살 것인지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. 삽으로 사부작 사부작 하는 건데 트랙터로 그냥 확 푼다고 펐더니 흙이랑 섞여가지고 지금 엉망진창 무진창입니다. 지금 이거 천년초 밭에다 뿌려가지고 작년에 심은 것도 지금 천년초가 제대로 안 나가지고 지금 한 번 더 기다려 보기로 했습니다. 뭐 밑에서 뿌리를 뻗고 있다는데 뿌리를 뻗고 있는 건지, 작년에 보니까 심고 나서 까마귀들이 거기 앉아서 원래 회의를 하고 있더라고요. 천년초를 막 먹으면서 애들도 이게 좋은지는 아는지 깊게 심어놨는데 이거를 다 파가지고 처먹고 있더라고요. 맛있다고. 얘를 옮겨 심어가지고 한번 상태를 보겠습니다. 그냥 아싸리 처음부터 삽으로 사부작 사부작 했으면 되는데 괜히 그냥 트랙터로 한다고 해가지고 흙만 쌓이고 살지 안 살지 지금 이게 많이 썩어가지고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. 자, 요만큼만 실어서 한번 가겠습니다. 자, 천년초를 뿌려가지고 흙 덮기 위해서 살짝 로타리 치고 있습니다. 천년초 뿌려가지고 로타리 치면서 흙을 살짝 덮기로 했습니다. 크게 기대는 하지 않습니다. 내년에 저 옆에서 천년초 나오면 이쪽으로 옮겨 심어도 되니까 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딱 요 섹터까지만, 요 옆에가 천년초인데 뭐 하나도 안 올라와 가지고 한 번 더 지켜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살짝 로타리 치면서 그냥 덮어주기로 했습니다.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앞에 싹 뿌려놨습니다. 나중에 천년초 크면 이게 옆으로 엄청나게 퍼지는데 아마 올 여름에 요게 어떻게 될지 상황 봐서 많이 커지면 이쪽으로 좀 더 옮겨 심죠 뭐. 자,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지켜봅시다.